일단 도시여행자부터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네.
도시여행자는 2010년에 대전 남자 김준태하고 서울 여자 박은영이 둘이 만나서 만든 프로젝트 팀이에요.
네.
그리고 팀이면서 회사이죠.
아.
어.
아.
그래서 이 팀은 이제 여행과 문화예술을 키워드로 청년과 지역사회에서 좀 색다른 시도를 했었어요.
네.
그리고 그래서 2016년에 제가 여기 때 사진을 <laughs> 촬영했는데 옛날 충남도청 주차장에서 시티페스타라는 대규모 프로젝트를 준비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그때 장필순, 고상지, 개인플레이 등
음.
오.
대전과 대한민국에서 걸출한 아티스트들의 무대를 진행했거든요.
아. 아, 그래요?
장필순 선생님 처음 만나고 같이 셀카도 같이 찍고 그랬는데
음.
아.
인터뷰했던 영상이 있는데 한번 잠깐만 들어보세요. 올라온 걸 보고 월세를 감당할 수 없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책으로는 먹고 살 수 없는 것 같아요. 확실히. 너무 오래 했잖아요. 지금 한 8년 가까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지속할 수 없고 또 스스로 생계를 꾸려나가기가 어렵다면 사실은 이게 시대적인 흐름이고 아직까지 제가 생각하기에는 책은 공공재의 특성도 있고 또 사람들을 연결하는 좋은 촉매제 역할도 하니까 저는 사회적으로는 굉장히 필요하지만 다들 어떤 개인의 역할로는 꾸려나갈 수 없는 상황인 거죠. 최근에 이제 월세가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최근에 방문자가 10분의 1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10분의 1, 10%에서 15% 사이예요. 그러니까 오프라인에서는 매출이 일어나지 않고, 저는 이제 오프라인 매출도 중요하지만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관계를 맺어야만 저는 채워지는 사람인데 그 역할들이 수행이 안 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을 좀 급하게 전환을 했어요. 택배 서비스를 해야 된다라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온라인 대형 서점과 온라인 서점과 경쟁할 수 없어요. 공급률도 다르고. 그래서 그럼에도 저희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은 책 가격이 비싸더라도 저희한테 책을 주문해 주시는 거죠.
다다르다의 의미가 굉장히 매력적이어서 설명 좀 한번 해주실래요?
다다르다는 이제 지역에서 오래 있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다양성이라고 생각했어요.
네.
그래서 우리는 다 다르다라는 의미와 우리는 어딘가에 다 다르잖아요. 이게 어떤 철학적으로는 죽음일 수도 있고 너무 자연스럽게 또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어떤 부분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다다를 때 사실 굉장히 선한 마음과 어떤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다다른다면 이건 너무나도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 미디어 역할도 할 수 있는 거죠.
정말 대전이라는 도시를 멋지게 여행할 수 있도록 꿈꾸는 청년들의 열정이 느껴지네요.
그래서.
그러니까요.
그렇죠. 이 도시여행자의 의미가 Life is travel, travel is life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여행이라는 생각을 담은 거예요.
음.
마치 그 하늘나라를 향해 가는 천로역정 같은 그런 느낌이었죠.
음. 아, 그러네요. 그런데 지금은 뭐 도시 여행자가 아니라 이제 다다르다라는 서점을 운영을 하시는 거잖아요.
음. 서점 참 이거 쉽지 않을 텐데요.
어.
네, 그렇죠. 그 2016년에 대전 원도심 지역 대흥동에 좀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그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그 대전의 프랑스 문화원, 그 다음에 북카페 이대, 산호여인숙, 원도심 레츠, 거기에
음. 네. 음.
음.
또 도시여행자까지 있는데요. 그때 대부분의 예술 문화예술 공간이 다 문을 닫고 떠났어요.
음. 음.
그때 이제 도시여행자가 어려웠는데
맞아요. 음.
음.
2년 다 어렵게 2년 연장 계약을 맺었는데 결국 그걸 끝으로 이제 2018년에 떠났던 거죠.
네. 음.
어.
음.
그 당시에 대흥독립 만세운동이 있었어요.
대흥동 만세운동이요?
대흥동 만세.
대흥독립 만세.
<laughs>
<laughs> 그러니까 원도심 우리가 좀 문화로 살려보자.
어.
그래가지고 그 거점 지역이었던 곳이 산호여인숙과 도시여행자였죠. 근데
음.
아.
이곳들이 다 떠나고 나서 그때 대흥동을 아꼈던 원도심을 사랑했던 분들한테는 굉장한 충격이었죠.
음.
근데 그분 도시여행자 김준대 대표는 이렇게 말을 했어요. 서글픈 이별의 추억.
서글픈 이별의 추억.
음.
네.
근데 그것도 그 표현이 참 멋지긴 합니다. 네.
표현 좋네요.
네. 그러면 이제 도시 여행자가 다다르다라는 서점으로 이제 새롭게 시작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도시여행자를 포기할 수 없었고, 그래서 이제 다다르다라는 서점을 만들었는데요.
음. 아. 네.
이게 사람, 공간, 커뮤니티라는 이곳을 이제 중심으로 한 거예요.
음.
그래서 대전 지역에 있는 청년들을 중심으로 우리가 뭔가 성장하면 좋겠다.
음. 네.
그래서 다다르다라는 서점을
음.
음.
만든 거죠.
네.
네.
그러니까 그 중의적인 의미가 처음에 읽었을 때 느껴졌는데 어떤 걸까 했거든요.
네.
네.
아.
남다른 좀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아요. 목사님. 다 다르다.
네, 그렇죠. 그 Differ, 그 다음에 Reach.
어. 어.
그렇지.
음.
다 다르다.
네.
그러니까.
아,
Differ, Reach. 아, 그러네요.
다 다르고 다 다른다.
음.
그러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의미가 좀 멋져요.
함축적이고.
네.
그러니까.
이름 참 잘 지었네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김준태 대표가 대전에서 지금 이제 8년째 이제 도시여행자를 만들고 이제 계속 있는 건데, 다양성에 대한 중요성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는 다 다르고, 그리고
음.
음.
우리는 어딘가가 또 다 다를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러면서 이제 아까 인터뷰에 잠깐 얘기했던 부분인데, 우린 죽음이란 것을 향해서 다다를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은 그것이 그냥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거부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되는 것.
음.
그러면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다다를 때,
음.
네.
또 다른 사람들과 다다를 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음.
아.
있다. 그래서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고 싶은 마음인 거예요.
오. 멋지다.
우리나라 말이 참 좋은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이.
이거를 한 번에 다 포함하잖아요.
다다르다.
세종대왕님은 정말 세기의 천재세요.
아, 그런 것 같아.
아우, 존경합니다.
아, 존경할 만한
세종대왕님.
진짜.
분이세요.
아, 너무 멋져요.
<laughs>
<laughs>
다다르다 서점이 이제 독립서점이라고 아까 하셨거든요.
네네네.
대전에 독립서점이 있다는 게 참 반가워요.
그쵸.
우리는 이런 뉴스 보면
그러니까.
네.
서울, 뭐 경기 어디 이런 것만 봤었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무엇보다 독립서점이라고 해서 좋기는 하지만
음.
네.
근데 이제 고민은 일반 서점보다 얼마나 어려울까요?
어렵죠.
어려울 것 같아요.
여기도 어렵겠죠?
네, 그렇죠.
네.
대전의 독립서점이 20개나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20개나 돼요?
그래요?
네.
생각보다 많은데요?
정말 많죠.
음.
근데 더 놀라운 건 이 20개나 되는 독립서점의 50% 넘게가 크리스천이
네.
아,
운영하는 건가요?
운영하고 특별히 또 목사님께서 운영하는 서점도
그래요?
아,
있거든요.
목사님 많이 좀 소개해 주세요.
네.
네, 대표적인 분이 김신일 목사님인데
그러니까.
김신혜 목사님.
어.
가까운 책방이죠.
아, 가까운 책방.
네, 근데 이제 대전 여중 앞에 있다가 또 옮기셨거든요.
음. 네.
대형우체국 맞은편에 2층으로 옮겼죠.
네.
음.
그러니까 20개가 된다라고 하고 또 그것도 절반이 넘는 분이 크리스천이라는 것도 참 놀랍네요.
아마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지역사회에서 체결하는 도구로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라는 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책의 매개가 되긴 참 좋잖아요.
그렇죠.
그쵸?
맞습니다.
근데 기존에 이제 서점도 많이 어려운데 이 독립서점의 경우는 더 어려울 것 같거든요.
네네. 그렇죠.
이 다다르다의 상황도 만만치 않을 것 같고
더구나 최근에는 뭐
네네.
더 할 것
코로나
더하죠.
같고.
때문에.
그러니까 90%가 줄었대요.
아우, 그럼 어떻게 운영이?
그럼 이 월세를 내는 것도 어려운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책으로 먹고 살 수 없어서라는 말에 가슴이 뭉클해서 첫 번째 인터뷰가 내용이 책으로 먹고 살 수 없어서였거든요.
음. 음.
이게 8년 동안 했는데 지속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포기할 수도 없고 생계를 유지하자니 어렵고 그래서 이분이 갖고 있는 생각은 뭐냐면 책은 공공재다.
음. 네. 아이고. 음.
그렇기 때문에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촉매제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의 형편으로는 꾸려갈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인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정말 다
월세가 감당이 안 되면은 뭐, 예.
네.
포기하게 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김준대 대표는 아직 희망을 품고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을 만나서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그것에 대한 어떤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독립서점을 통해서 서로 선한 마음을 갖고 네트워킹을 하는.
네.
그래서 아마 독립서점의 50% 넘게가 크리스찬인 이유가 그런 마음으로 네트워킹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도시여행자는 여행자들 중심으로 있다면 다다르다는 책을 중심으로 하는 좀 더 단단한 매개체를 만들고 싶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그래요. 그러면 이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기 위해서 다다르다에서 하는 뭐 특별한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있을까요?
네. <laughs> 네. 어느 날 얼굴책에 글이 하나 올라왔어요.
네. 네.
네.
월세를 감당할 수 없어서 점점점. 그래서 마음이 뭉클, 왜?
점점점.
그래서 자세히 봤더니 고민 끝에 월세 커피, 월세 책을 후원받기로 한 거예요.
음. 월세 커피, 월세 책.
월세 커피.
그러니까 자발적 월세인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커피를 마시러 오셔야 되는데 못 마시러 오고 책을
네.
그렇죠.
사러 되는데 못 오시니까 계좌를 만들어 놓고 후원해 주십시오. 후원해 주신 금액을 월세 커피와 월세 책으로 되돌려 드리겠습니다.
아.
마일리지로. 그러니까 일종의 자발적
네.
아.
월세 개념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9월 23일에 처음 글을 올렸는데 지금까지 자그마치 230명이나 되는 분이
음. 음. 어. <gasps>
오.
<laughs> 힘을 모아주신 거예요.
어머나. 이야.
또 월세 커피를 내면은 커피를 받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그 계좌로 돈을 후원을 하면 그 금액만큼 적립을 해줘서 커피든
네. 적립?
커피 먹을 수 있고.
책으로 돌려주는 거죠.
뭐든.
네,
아,
아.
선택은 이제 월세 책을
오.
네.
사진 않고 제가 다시 또 사왔어요. 만나서. 그래서 책을 샀는데
어.
오.
예.
이 책보다 더 기가 막힌 건요. 이 팀은 영수증이에요.
네. 아니 근데 영수증에 뭐가 이렇게 빽빽하게 밑에 써 있어요.
그 영수증이 뭐예요?
이 영수증이 위에는 일반 영수증이랑 똑같아요.
네.
근데 여기서부터는
글인데?
아, 영수증이 글이 <laughs> 이게 뭐예요? 뭐라고 쓴 거예요?
글이야, 글.
그러니까 그날의 자기의 일기도 있고요.
글.
블로그의 글도 있고요.
네.
그리고 현 상황에 대한 자기의 소회들을 쫙 적어놓은 거예요.
그게 영수증에 같이 밑에 출력이 되는 거예요?
네, 이게 영수증이에요.
멋지다, 그거.
그러면은 사신 분이 그 글을 같이 보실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커피를 마시면서도 영수증을 읽고 책을 읽으면서, 그래서
야, 이거 아이디어 좋다.
이야.
가보면 이 영수증이 크게 <laughs> 현수막으로도 붙어 있어요.
아니, 이거는 버릴 수가 없겠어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그 영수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야, 이런 영수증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길어요. <laughs>
이거는 제가 볼 때 영수증은 버리질 않고 모아가지고
모아야 될 것
네,
기념으로.
같아.
이거 영수증 모아서 콜렉션을 하시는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 같은데요?
이거 괜찮네요.
근데 굉장히 생각이 좋아요.
그러니까.
독특하고.
도시여행자부터 그랬어요. 커피숍 하는 도시여행자, 책을 파는 도시여행자 때도 영수증 이랬거든요.
대부분은 우리가 영수증, 아, 놔두세요. 안 받아요 하잖아요. 여기 가서는 꼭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꼭 받아야죠.
네.
근데 어디다 모아놨는지 몰라서. <laughs>
근데 아까 그랬거든요. 자발 월세를 감당할 수 없어서 그러셨는데 자발적 월세를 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셨어요.
네. 네. 그렇게 글이 바뀐 거예요.
감사하네. 인상적이네요.
그러니까 그 생각 자체가 우리가 이 절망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또다시 우리가 희망으로 바꿀 수 있을까를 고민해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날 글에 또 올렸더라고요.
네.
동네 책방 생존 탐구라는 책의 한 부분을 인용해서 이대로 올렸어요.
네.
우리는 생존이 우선이던 시절에 다양성이 존중받는 시대로 진입하는 중이다. 그 이행의 과도기를 겪고 있는 셈이다. 개성과 다양성, 개인의 취향을 존중하려는 열정은 현실 앞에서 무력해지곤 한다.
네.
큰 욕심을 내려놓고 개성 있는 큐레이션을 선보이며 문화 거점, 커뮤니티 공간을 꾸려가겠노라고 의욕적으로 책방을 시작하지만 막상 시작해보면 예상했던 것보다 수익은 적고 노동의 강도는 상상 이상이다.
아, 그렇죠.
그런데도 다다르다의 서점은 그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있는
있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거네요.
독립서점도 그렇고요. 대전에 있는 독립서점도 그렇고 지난 2주 전에 청년 예술가의 꿈 이렇게 했었고 드라워 아티스트 플라워의 꽃을 얘기했는데 오늘 희망 택배 키워드는 책입니다.
네. 네네. 책.
그 책을 통해 희망을 품고 지역사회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싶어하는 김준태 대표, 다다르다와 도시여행자.
네.
어떻게 보면 대전의 독립서점의 희망인 책으로 오늘의 희망을 발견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힘을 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
그 다녀오시고 나서 어떠셨는지 소감을 짤막하게 한 말씀만 해주세요, 목사님.
네, 김준태 대표를 꽤 오랫동안 알고 지냈어요.
네.
근데 늘 봐왔던 모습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나는 희망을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도 난 새로운 도전을 포기하지 않을 거야 라는 그 마음을 봤거든요.
그러니까요.
오늘 우리에게 이 김준태 대표는 책이라는 또 희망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오늘도 우리에게 늘 날마다 새로운 희망을 주시는 그 주님을 믿고 희망을 잃지 않고 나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